안녕하십니까. BMW Korea 공식인증영업 직원 김지수 과장입니다. 뒤에 있는 육 지티 차량에 대해서 출고 전에 간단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는 차량은 육이공 디 지티 럭셔리 사파이어 블랙 컬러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육이공 디 지티는 사륜구동 모델과 후륜구동 모델로 나오게 되는데요. 현재 이 차량은 후륜구동 모델입니다. 후륜구동과 사륜구동의 차이는 옵션상의 별도의 차이가 없습니다. 그냥 이제 구동 방식이 사륜이냐 후륜이냐 요거만 차이가 나고, 외관상으로도 트렁크에 붙는 사륜구동 레터링 외에는 별도의 차이점이 없습니다. 앞쪽은 럭셔리 모델에 대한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는데, M스포츠 패키지와 럭셔리의 디자인 차이는 범퍼 쪽에서 일단 좀 차이가 나고요. 그릴에서 소재가 차이가 납니다. 엘씨아이를 거치면서 디자인적으로 조금 더 심플하고 세련되게 다듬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차량인데요. 육 지티는 올해를 마지막으로 해서 내년에 단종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만큼 희소 가치가 충분히 있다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럭셔리 차량은 보시는 것처럼 kidney 그릴이 외부 테두리 부분과 안쪽에 내부 창살까지 전부 다 유광으로 마감이 됩니다. 이러한 보시는 느낌이 반짝반짝 빛나는 유광이 안쪽에도 그대로 빛나기 때문에 훨씬 좀 고급스럽다는 평가를 좀 받게 돼요. 어, 창살 같은 경우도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지는 것 같은 효과를 좀 주기 위해서 포인트를 주고 있는데, 럭셔리라는 차량에는 더욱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kidney 그릴이 나눠져 있었다면 이제는 엘씨아이를 거치면서 이렇게 하나로 붙었고, 내부 같은 경우도 전부 다 액티브 플랩이 달려있는 kidney 그릴이 적용이 되었고요. 전체적으로 럭셔리 등급에는 보시는 것 같은 유-, 이 유광 크롬이 되게 잘 어울립니다. 고급스럽게 표현이 잘 되고 있고, 헤드라이트도 엘씨아이를 거치면서 조금 더 날렵한 형태로 바뀌게 되었는데, 이 디자인 형상이 오 시리즈랑 좀 비슷하면서도 좀 많이 다릅니다. 그리고 위쪽에서 봤을 때도 이와 같은 형태로 두 가지로 이렇게 분할이 좀 되게 되는데, 형태가 조금 더 날렵한 형태로 좀 바뀌었고, 뒤로 가면서 위로 말리는 형태가 좀 더 강합니다. 그리고 이 그릴과 딱 붙어있는 형태도 오 시리즈는 이러한 형태의 느낌이 조금 더 각도를 좀 더 강하게 주고 있습니다. 그 차이점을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엘이디 헤드라이트지만 요 내부까지 전부 다 등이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레이저 라이트가 적용되는 육삼공 아이 같은 경우는 이 위쪽에 블루 라이팅이 들어가는 효과가 또 추가로 들어갑니다. 이 부분 차이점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안개등은 별도로 없습니다. 엘씨아이를 거치면서 안개등은 하나도 없고, 범퍼에 이와 같은 형상으로 디자인이 바뀌었는데 내부는 전부 블랙으로 마감이 되고요. 이 겉에만 세로 형태로 해서 크롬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에어 인테이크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빛이 통하는 게 보이시죠? 여기로 바람이 들어가서 바깥으로 나오는 에어 커튼의 효과를 이제 표현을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범퍼의 느낌은 전체적으로는 가로 형상을 하고 있는데 중간으로 좀 모이는 형상입니다. 그래서 양쪽 끝에 크롬으로 세로로서 디자인을 마감을 해주고 내부는 중간으로 이렇게 모이게 되어 있는데 과거보다 훨씬 좀 깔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럭셔리임에도 불구하고 스포티한 느낌도 좀 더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앞쪽 디자인 느낌 무척 좋고요. 럭셔리 등급의 사파이어 블랙이 적용이 되니까 훨씬 고급스럽게 느껴지는 그런 외관을 갖게 됩니다. 앞쪽 측면에서 느낌도 한번 봐주시면 전체적으로 반짝반짝 빛나는 이 순수의 사파이어 블랙 컬러가 이 차의 디자인과 굉장히 잘 어울리고 또 럭셔리 등급에 걸맞게 고급스러운 컬러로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차 자체가 이제 오 미터가 넘는 굉장히 육중한 크기를 갖고 매끈하게 뒤로 이어지는 이러한 그란투리스모 형태는 여러 가지로 해석이 좀 나눠지게 되는데, 이렇게 사파이어 블랙이 적용이 되니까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확실하게 좀 정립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앞쪽 후드의 길이도 무척 길어요. 아무래도 이제 후륜 기반의 또 차량이고 이 차 자체의 비율이 옆쪽에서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척 깁니다. 근데 앞쪽 후드의 길이가 이렇게 볼 때도 무척 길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비율이 되게 좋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이 차 자체가 기본적으로 세븐 시리즈의 short body와 사실상 크기가 거의 동일합니다. 그러다 보니 차 자체의 비율이 고급 세단에 걸맞는다고 좀 보실 수 있고요. 휠 자체도 십구 인치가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 어, 럭셔리 등급에는 창살이 좀 많은 이런 멀티 스포크 타입이 적용이 되고, M 스포츠 패키지는 창살이 조금 더 안에가 좀 많이 투과되고, 그 다음에 겉면과 내부 색상 포인트를 좀 페인트로서 줘가지고 내부는 좀 짙은 색, 겉에는 다이아몬드 커팅 들어가는 그런 효과를 주고 있는데, 럭셔리는 어, 되게 깔끔한 느낌으로 좀 표현을 하고자 했어요. 전체가 다 실버로 표현이 되고요. 심지어 여기 휠 볼트까지 다 가려져 있는 이러한 히든 타입입니다. 이 형태가 되게 되면 아무래도 조금 더 점잖은 느낌을 좀 표현을 하죠. 전체적으로 휠이 굴러갈 때 돌아가는 그 느낌을 봐주시면 휠 볼트가 없기 때문에 좀 더 정돈된 느낌으로서 그런 디자인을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내부에 들어가 있는 이 브레이크 캘리퍼도 봐주시면 실버 타입으로 되어 있죠. 색상이 실버로 되다 보니까 휠과 전체적으로 조화가 그냥 무난한 형태로 들어간 겁니다. 어, 캘리퍼의 크기는 포 피스톤이 적용이 되고 있고요. 여기에다 이제 파란 색깔로 만약에 페인팅을 하고 뭐 M 로고의 그 스티커가 작업이 되게 되면 M 스포츠 브레이크에 들어가는 캘리퍼와 사실상 디자인적으로 큰 차이가 안 느껴질 정도로 거의 흡사하다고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육 지티에는 Air breather가 이러한 형태로 돼 있어요. 별도의 어떤 크롬 같은 거를 붙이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이제 딱 끊어져서 와가지고 흐르듯이 되어 있는데, 이쪽으로 이제 바람이 배출이 되는 효과가 원래 air breather입니다. 근데 이제 air breather는 이 휠 하우스에 생기는 공기가 안에서 저항이 많이 생기잖아요. 그걸 이 안으로 들어가서 배출을 시켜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핸들링이나 전체적인 승차감에 큰 또 도움이 됩니다. 당연히 효율성 측면에서도 장점이 있고요. 사이드 미러 커버도 봐주시면 파이브 시리즈랑 무척 비슷합니다. 얄쌍하게 잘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몸통 부위는 블랙 유광 high gloss로 되어 있는데, 차 컬러가 사파이어 블랙이다 보니까 이런 조화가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윈도우 테두리 라인 봐주시면 크롬인데요. 어, 좀 유광 타입입니다. 완전한 유광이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이 정도는 또 이렇게 빛이 많이 반사되는 그런 유광 타입으로 돼 있어서 전반적으로 좀 고급스러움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와 같이 되었고, B pillar 부분은 이렇게 블랙 high gloss 돼 있는데, 현재 이 차량은 어, frameless door다 보니까 중간에 이렇게 나눠지지 않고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윈도우만 열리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좀 깔끔한 디자인을 갖게 됩니다. 전반적으로 이렇게 블랙 painting을 돼 있는 포인트가 많이 있어서 tinting까지 전체적으로 블랙을 하게 되면 깔끔한 느낌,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을 갖게 됩니다. 육 지티 차량의 요 C pillar 쪽 봐주시면 C 필러가 되게 완만하게 내려옵니다. 일렬의 상단 roof에서부터 전체적으로 쭉 부드럽게 내려와서 뒤쪽 이 트렁크 스포일러까지, rear 스포일러까지 이어지게 되는데, 이 전반적인 디자인의 느낌과 이 윈도우 테두리 라인에 들어가는 이 크롬 라인이 되게 조화가 좋습니다. 그러면서도 탑승객의 개방감을 높이기 위해서 이 호프마이스터 킹크의 디자인을 그대로 적용하면서 개방감 높은 쪽유리를 추가적으로 적용하고 있다는 것이 디자인적인 특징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측면의 느낌입니다. 역시 차가 굉장히 크죠. 길게 뻗어 있는데 과거의 파이브 지티 때보다 이 식스 지티는 전체적으로 비율이 더 좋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차 자체도 실제로 더 커졌고요. roof가 많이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봤을 때 무척 육중한 크기임에도 불구하고 매끄럽게 흐른다는 그 느낌을 갖게 되고, 세단보다는 살짝 높은 느낌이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에스유브이보다는 또 낮은 그런 세단의 느낌을 많이 갖게 됩니다. 지티라는 차 자체가 장거리 주행에 편안하다는 것을 중점으로 개발이 되는 차다 보니까요. 공간적인 측면에서의 실용성과 어, 운전자 그리고 탑승객의 피로 누적면에서는 세단에 걸맞은 편안함을 갖는 그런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후 측면에서 한번 보신 모습인데요. 식스 지티가 파이브 지티에서 바뀌면서 가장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것이 이 뒤쪽입니다. tail lamp가 무척 멋스럽게 일단 바뀌었고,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tailgate의 형태가 좀 많이 바뀌었어요. 파이브 지티 같은 경우는 어, 엘씨아이를 거치면서 테일 램프는 멋있게 좀 많이 바뀌었었는데 뒤에가 전체적으로 좀 높고 딱 잘리는 약간 뭉툭한 느낌이었어요. 근데 이 식스 지티는 좀 더 매끄럽습니다. 그래서 뒤에가 두껍다는 느낌보다는 전체적으로 볼 때 좀 가늘게 내려왔다, 이렇게 좀 평가를 받고, 테일 램프도 전체적인 크기를 봤을 때는 커요. 작은 램프가 아니거든요. 근데 이 형태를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하려고 쓰리디 타입으로 적용을 했고, 이 면발광 타입을 두 개로 나눠 가지고 좀 더 안정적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움푹 들어가는 이런 쓰리디 형태가 전체적인 실루엣을 완전히 바꿔놨다고 볼 수 있어요. 보시면 이 뒤에 스포일러 위쪽에서부터 테일게이트의 형태가 이렇게 깎입니다. 한번 살짝 떨어볼까요? 전체적으로 확 꺾여요. 그래서 위 위에 요 라인이 가장 높고요. 움푹 들어가고 다시 범퍼에서 나오게 되는데, 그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테일 램프를 안에까지 푹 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테일 램프가 식스 지티에서는 가장 성공적인 후면 디자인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reflector도 가로 형상으로 해서 좀 더 안정적으로 보이게 하였고, 지티 차량이 럭셔리에는 원래 원형 머플러 팁이 적용이 됐었는데 엘씨아이 거치면서 이제 럭셔리나 M스포츠 패키지나 전부 다 사각으로 바뀌었고요. 하단 디퓨저를 또 적용을 하고 있어요. 디퓨저는 플라스틱 계열의 소재를 좀 활용하고 있는데, 이게 또 저렴해 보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중간에는 어, 크롬으로서 좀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뒤에서 봤을 때 스포티한 느낌의 디퓨저 느낌이 적용이 되면서도 크롬으로서 럭셔리하게 좀 마감을 했다는 것이 핵심적인 좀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차량 스포일러가 이렇게 열려 있어요. 스포일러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수동으로도 열 수 있고요. downforce를 일으키기 위해서 스포일러가 올라가 있는데, 이렇게 올려놨을 때 느낌이 되게 멋집니다. 고성능 차량들이 이런 스포일러가 적용이 되고 있죠, 전자식으로. 근데 이 부분이 적용이 되니까 이 지티라는 차의 디자인에서 한결 좀 멋스럽게 바뀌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올라옵니다. 전부 다 전동식으로 올라오게 되고 되게 멋집니다. 레터링은 오른쪽에 차량의 엔진 타입까지 적용이 돼 있고, 왼쪽에는 지티, 그란투리스모, 그랜드 투어링 전부 같은 뜻인데요. 전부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뒤쪽 느낌까지 한번 보셨는데 지티 후면 느낌 정말 고급스럽죠. 특히나 이 블랙 컬러가 적용된 럭셔리는 고급스러움에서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저 어떤 차보다 제일 멋스럽게 느껴지는 것 같고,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전동식으로 열리게 되는데 열리는 느낌도 되게 부드러워요. 높이가 다 조절이 됩니다. 안에서 설정을 통해 가지고 조정이 되고, 이렇게 대각에서 봤을 때 이러한 형태로 열리게 됩니다. 옆쪽에서 보게 되면 또 이런 형태로 열리는데요. 공간이 되게 실용적이죠. 뒤에가 해치백 타입으로 열린다는 것은 이 입구가 넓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요. 이 공간 활용도가 되게 넓어요. 옆에 있는 이 엑스 파이브 차량이 현재 BMW 차량 중에선 트렁크가 가장 넓은데 그 다음으로 넓은 차가 이 식스 지티입니다. 딱 보셨을 때 넓죠. 위에 roof가 좀 깎여 있지만 워낙 안쪽으로 깊고 옆쪽에 구조적으로 되게 사각으로 잘 돼 있어요. 특히나 옆에까지 이렇게 완전히 움푹 파고 있어요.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이 차량에는 가로로 골프백이 두 개가 다 들어갑니다. 더 뭐 잘 쌓으면은 이렇게 대각으로 두 개를 이렇게 크로스해서 넣고요. 맨 앞쪽에다가 두 개를 또 이렇게 넣으면 네 개 정도는 무난하게 넣고 보스턴백까지 다 적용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이 하단부를 또 열게 되면 이렇게 밑에 또 숨은 공간이 있어요. 이 공간도 활용하실 수 있는데 여기 위에 있는 이 luggage, 이 luggage 스크린을 제거해 가지고요. 여기다 넣게 되면 더 많은 짐을 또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스 리프팅까지 돼 있어서 또 위치가 잘 고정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트렁크 공간 한번 보셨고 전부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고 퀵모션으로도 열리고 닫히고가 다 가능합니다. 실내 보여드릴 텐데 이 열입니다. 이 열을 이렇게 열게 되면 살짝 내려오죠. 그리고 앞에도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전부 다 도어가 열려있는 모습입니다. 지티 차량의 frameless 도어를 한번 봐주시면 좋은데요. 열리게 되면 테두리 없는 이 윈도우 마감이 정말 세련되고 고급스러움의 결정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멋져요. Frameless 도어가 적용된 차는 훨씬 세련된 느낌이 좀 있죠. 게다가 이렇게 윈도우에 틴팅까지 돼 있으니까 더욱더 멋스러운 것 같아요. 또 이게 내렸을 때는 여기까지만 문이 되니까 더 고급스럽죠. B pillar 이런 느낌으로 열리게 되고요. 이제 이 열 공간 보여드릴 텐데 도어 트림 한번 봐보십시오. 현재 이 차량은 나파 모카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위에는 센사텍으로 마감됩니다. 촉감 너무 좋고 스티치 좋고 나파 가죽은 너무도 고급스럽고 소재 좋죠. 그리고 식스 지티는 이렇게 테두리에도 galvanic 전기 도금 되어 있고 버튼부도 다 되어 있습니다. 스피커도 트위터 미드레인지 다 적용되어 있고요. 콘솔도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안에가 세 개의 공간으로 분할이 되어 있고 뒷좌석 공간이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딱 보시게 되면 다리 공간 무척 광활합니다. 엄청나게 광활하죠. 그리고 시트 등받이 각도도 보시면 뒤로 많이 눕혀져 있어서 편안하게 앉으실 수 있는 포지션으로 딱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멀리서 보셨을 때 느낌 보실 수 있고, 여기 레버가 있죠. 요 reclining이 전동으로 조정이 되기 때문에 되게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티 차량이 roof가 이렇게 깎이다 보니까 공간이 좁을까봐 걱정하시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위쪽에는 또 머리 공간이 움푹 파여 있어요. 그래서 되게 좋고요. 개방감도 무척 좋을 수밖에 없는 게 여기 파노라마 glass roof가 있어서 뒤에 타신 분들도 편안하게 또 앉으실 수 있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air vent, 공조 패널까지 다 돼 있고 어, four zone으로 뒤에서도 양쪽이 다 따로따로 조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B pillar 기둥에도 air vent가 별도로 있고요. 되게 좋은 게 여기까지 다 이렇게 소재가 하나로 통일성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door trim이 쭉 이어져서 전부 다 앞쪽까지 연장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 또 럭셔리 라인이라고 이렇게 돼 있고요. 문도 살짝 놓게 되면 soft closing 도어가 적용이 돼 있어서 압축이 되게 됩니다. 운전석 door trim도 봐주시면 현재 이 차량은 하이파이 라우드 스피커 적용되어 있고요. 버튼부 소재들 무척 고급스럽습니다. 조수석까지 메모리 시트 다 적용되어 있고요. 자, comfort 시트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앞에 extension부터 해서 shoulder 부분, 그리고 옆에 side bolster, lumbar support 전부 다 전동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시트에 대한 만족도 무척 큰 comfort 시트, 나파 가죽의 또 고급스러움까지 더했고요. 안쪽 탈게요. 제가 아까 전에 요 뒤쪽에 소재 보여드렸는데 소재가 쭉 이렇게 스티치가 이어져 오고요. 전체적으로 쭉 와서 앞쪽 대시보드까지 연결이 됩니다. 상단에도 이어지고 쭉 이어져서 조수석까지, 그리고 조수석에서는 또 조수석 도어까지, 그리고 뒤에까지 전체적으로 스티치가 하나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head-up display 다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어, 식스 지티 차량은 정말 차에 실내를 탔을 때 고급스러움이 무척 큽니다. 이제 계기판도 한번 봐보시면 Live Cockpit Professional 적용되어 있어서 디스플레이 느낌도 무척 좋고 시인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스포츠 steering wheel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스포츠 steering wheel은 M 스포츠 패키지에 들어가는 M 스포츠 steering wheel보다는 두께감이 살짝 얇습니다. 하지만 삼 시리즈에 들어가는 그 럭셔리에 들어가는 steering wheel과는 두께감이 좀 다릅니다. 두툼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에어백 부분까지 전부 다 스티치 들어가는 소재로 잘 돼 있고, 버튼부 galvanic으로 마감하고 있고, 주변에는 블랙 high gloss로 마감을 하고 있어서 일반 플라스틱의 소재로 나와 있는 곳이 없어요. 요런 데까지. 그러다 보니까 만졌을 때의 느낌, 시각적인 느낌이 무척 좋습니다. paddle shift도 다 돼 있고요. 두께감 정말 좋아요. 네, 두께감도 좋고요. 둘레도 M 스포츠 steering wheel보다는 조금 더 크지만 이 부분만 하더라도 잡았을 때 느낌이나 소재가 되게 좋습니다. 꼭 한번 전시장 오셔가지고 실물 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센터 디스플레이도 엘씨아이를 거치면서 더 커졌죠. 되게 시인성 좋고 그래픽도 무척 뛰어납니다. 터치다 기능 적용하고 있고 iDrive 컨트롤러로 다 작동됩니다. 이제는 더 이상 다음 모델에선 볼 수 없는 이 구성이죠. 공, 여기 에어 벤트, 그 다음에 엔터테인먼트, 공조 패널 세 개가 명확하게 구분이 됩니다. 가장 사용자 측면에서 볼 때는 제일 직관적입니다. 공조 패널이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다는 것은 어, 정말 바로바로 원하는 모드대로 사용할 수 있고, 여기 컬러 디스플레이가 언제든지 메뉴 다른 메뉴 들어갈 거 없이 바로 확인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겠죠. 여기는 어, 이제 무선 충전을 지원하지 않지만 엔에프씨 통신을 지원하는 패드가 마련되어 있어서 디지털 키를 사용할 때나 이렇게 카드키 사용할 때 사용할 수 있고요. 컵 홀더도 잘 마련되어 있고 기어 노브도 보시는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는 이제 요 식스 지티와 현재 신형 세븐 시리즈 그리고 파이브 시리즈가 이제 바뀌게 되면 사라지게 되겠죠. 가장 그립감이 좋은데 좀 아쉬워요. 이 그립감 나중에 너무 그리울 것 같아요. 뒷면까지 전부 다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손가락으로 쥐어지는 느낌이 정말 좋고요. 여기 이렇게 살짝 꺾여 있는데 손으로 쥐어지는 요 엄지의 느낌이 너무 정말 좋아요. 그리고 버튼부나 이런 파킹 버튼, 그 다음에 요 락 버튼 이런 게 잘 되어 있고요. 여기에 이제 기어가 바뀌는 부분도 잘 표현이 되니까 시인성도 되게 좋은 거죠. 그 다음에 주행 모드를 바꾸시는 부분이나 주차 지원에 대한 부분, 그리고 뒤에 스포일러 작동하는 버튼까지 세로로 잘 돼 있고요. 오토 홀드, 그 다음에 파킹 브레이크까지 잘 돼 있습니다. 중간에 센터 armrest 양쪽으로 열린 형태고요. 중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열립니다. 공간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좀 작은 공간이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재는 여기 iDrive 컨트롤러를 주변으로 해서 이 부분이 이제 매트한 이 fine wood trim이 적용이 되고요. 요 위쪽에도 마찬가지로 쭉 이어져서 조수석의 정중앙 센터 fascia에 이렇게 마감이 되는데 되게 고급스럽게 잘 표현되죠. 모카 시트가 적용된 차는 fine wood trim이 적용이 되면 조화가 되게 좋습니다. 이 우드에 대한 느낌이 유광으로 가는 것보다 이렇게 무광으로 가면 되게 고급스럽게 잘 이루어집니다. 전반적으로 안에 느낌 되게 좋죠. 식스 지티는 정말 매력이 너무도 큰 차입니다.